준우야! 권준우!
안녕하세요. 이걸 만들 거예요. 우유 비빔밥이에요. 과연 뭐가 들을지
응?
이거 통. 쭈누TV 여기 안에 먼저 물을 넣을게요. 털을 닫을게요. 시원해. 이제 이 빨간색 스티커를 뗄게요. 안 돼. 15분 동안 기다릴게요. 10, 9, 8, 2, 땡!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, 땡! 하나, 둘, 셋, 넷, 땡! 폭파하는 거 아니야? 응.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? 아빠! 너가 갑자기 연기가 나! 왜 갑자기 연기가 나? 연기 왜 나는 거야? 언제까지 <laughs> 나오는 거야?
이걸 이제 15분 동안 기다려야 해, 준우.
연기 없어졌다. 엄마!
네.
방금 띵!
네.
했는데? 띵!
준우, 드디어 완성됐어요!
야! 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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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디어 완성! 드디어 완성! 고소한 냄새. 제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응? 왜 이래 쉽게 뜯어져? 먼저 야채 수프를 넣겠습니다.
어때?
고소한 냄새.
그것도 고소한 냄새나? 엄마는 매콤한 냄새 나던데.
한 입 먹어봐도 돼?
먹어봐도 돼.
매울 수도 있는데. 내 숟가락을 섞어볼게요. 양태 맛있게 맛있게. 근데 매운 거 아니야?
그러게.
이거 한번 먹어볼게. 근데 맵긴 한데 너무 덜 매워. 여러분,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. 꼭 아기들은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. 성하지만 하세요.
더 섞어주세요. 아, 뜨거워. 깜짝 놀랐네.
깊이 빠진다. 오, 어디까지 가는 거야? 섞어 섞어. 다 됐다. 한 그릇 다 될 정도로 많단 말이야? 먹어볼까?
아, 먹어볼까요? 엄마 섞어줄게, 맞아. 맛있겠다, 준우.
한 그릇이 뚝딱 완성됐습니다. 잠깐만요.
네.
좀 더 먹기 전에 먹으려면 톡톡톡 하고 튼튼하게 하고 먹어야 됩니다.
네. 맛이 어때요?
고소한 맛이. 고소한 맛밖에 없어.
맵진 않아요? 어떤 거 어떤 거 들어있어요?
야채, 야채.
야채 종류도 다양하잖아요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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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진짜 고소한 맛이지.
당근도 드릴 거야. 고추장발도 드릴 거야. 이제 밥 먹을 때는 뭐다 바꿔. 아빠!
예.
드디어 만들기 성공했다?
정말요?
응.
근데 왜 그래 맛없게 먹다 보니까?
쭈누!
응?
미역줄기도 들어있다 해줘.
나도 먹어보자. 어?
어? 김치 아니야, 김치? 그치?
이런 거 잘한다. 기회가 되면 꼭 먹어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쭈누TV 여러분 안녕.